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히브리서 따라잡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를 읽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자, 히브리라고 하는 말의 어원은 어떻게 될까요? 어, 히브리어 아바르라고 한 단어의 명사형으로 이바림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원래 건넌 사람들, 강을 건넌 사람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히브리라고 하는 말이 이 이바림에서 유래했다라고 어, 주장하는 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아마도 어, 고대적에 아브라함이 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온 것을 기억하면서 부른 명칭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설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의 학설은 아브라함의 조상이자 노아의 증손으로 등장하는 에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에벨이라는 단어의 복수 명사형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여하튼 이 히브리라고 하는 단어는 후에는 이제 이스라엘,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의 유래를 아시나요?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여 얻은 이름이죠. 예. 그 이스, 야곱의 어, 열두 아들들을 이제 의미하는 단어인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와 함께 유대 민족을 지칭하는 그런 명칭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민족들에게 보낸 편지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죠. 누가 기록했을까요? 어, 아볼로가 또는 바울이, 디모데가 어, 여러 설이 있지만 그러나 또 히브리서의 기록은 누가 했는지 알 수 없다. 예, 주님만이 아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서의 기록 시기는 에이디 육십 년경에서부터 칠십 년 사이쯤으로 보고요. 특별히 기독교 역사에서 성경에는 직접 언급되지 않았지만 에이디 칠십 년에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에 의하여서 완전히 무너지고 파괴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예, 그, 어, 사건 이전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인데요. 또 유대인들도 좀 더 세분하면 먼저 본토, 즉 이스라엘 땅에 사는 유대인들이냐, 아니면 바벨론 침공 시에 고향을 떠나서 세계 각지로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이냐, 또 그 유대인들 중에서 기독교인인 유대인들이냐, 이런 이제 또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히브리서의 주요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자, 에이디 육십 년 또는 칠십 년 사이에는 기독교에 대한 어, 외부적인 환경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어, 유태인들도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어, 우호적이지 않았고요. 또 하나 기독교가 직면한 큰 문제는 로마 제국도 기독교에 대해서 어, 이제 적대적인 또는 공격적인 입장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해가 심해지기 시작을 했고요. 그 속에서 예수를 영접했던 유대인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원래 유대교였던 사람들, 유대교 본부에서는 예수를 따랐던 그들의 동족들에 대하여서 다시 돌아오라고, 유대교로 돌아오라고 손짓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Jewish 크리스찬들은 기독교와 유대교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박해가 심해질수록 그 형상은 더욱더 심해졌겠죠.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놓치기 시작을 했고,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질 상황에 놓이게 되었으며, 또 뒤로 물러나게 되는 그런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히브리서의 기록자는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이 계속하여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붙잡아주기 위하여 히브리서를 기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특별히 히브리서에는 두 가지 핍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전 핍박과 임박한 핍박입니다. 이전 핍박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에이디 사십구 년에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로마의 도시 안에 있는 유태인들을 추방했던 적이 있는데 그 핍박을 지칭한다고 추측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네로 황제 시대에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죠? 로마 대화재 사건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네로는 기독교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아 그의 정치적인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었는데 그 네로의 박해로 인하여서 기독교인들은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다는 것을 우리들이 배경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먼저 첫째는 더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누구보다 뛰어나다는 것일까요? 모세보다, 아론보다, 그리고 구약의 모든 율법 또는 성전에 관한 말씀들보다 예수께서 더 뛰어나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예, 유대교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그 흔들림 속에 있는 이들에게 그럴 수 없다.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유대교보다 뛰어난 분이시고 유대교의 한계를 극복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대제사장이시면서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완전한 제사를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사람들은 히브리서를 일컬어서 신약의 레위기라고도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영원한 대제사장직, 그리고 단번에 완성하신 대속의 제사를 이루셨다는 것을 히브리서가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는 형식적으로는 시작은 설교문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끝부분은 편지문의 형식으로 되어 있죠. 이 말은 뭐냐면 보통 편지문은 시작 부분에서도 인사말이 있고 안부를 묻는 내용이 있는데 그런 대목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끝부분은 또 안부를 묻고 기도를 부탁하고 평안을 빌은 그런 인사말로 되어 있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편지문의 형식을 가진 설교다, 설교 편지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 내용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앙을 지키며 성숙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전체 구조를 보면 히브리서는 일 장에서부터 십삼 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는 천사보다도 뛰어나신, 그 어떤 선지자보다도 뛰어나신 그리스도 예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는 예, 제사장보다 뛰어나신 예, 완전한 대제사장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고 율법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팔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 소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어떻게 우리의 모범이 되셨는지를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전체 구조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히브리서를 읽으신다면 내용 이해가 훨씬 더 수월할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죠. 어, 그 예수님을 믿는 것, 그리고 끝까지 믿는 것이 때로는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격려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죠. 히브리서는 유혹과 그리고 혼미함 속에 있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가 왜 계속하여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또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만드는 너무나 귀한 책이라고 여겨집니다. 히브리서 읽기에 여러분 도전하시고 히브리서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를 놓지 않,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